안녕하십니까, 키스타티비입니다. 오늘은 정규직 채용 공고가 있어서 담당하는 선임님 모시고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특허전략개발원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제이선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뭐 특별히 말씀해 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다고 하던데, 예.
네, 맞습니다. 이제 일 년에 한 번 진행되는 정규직 채용 공고, 그리고 이제 무기계약직 전문위원 채용 공고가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픈이 되었습니다. 이번 채용 공고는 정규직 일반직 육 급 다섯 명을 채용하는 공고로, 크게 모집 분야는 사업행정과 경영행정 분야로 되어 있고요. 주요 업무는 보시는 바와 같고, 상세한 주요 업무 같은 경우는 부침의 직무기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모집 구분이 같은 경우는 경영행정 A, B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경영행정 B 분야의 경우는 장애인 제한 경쟁으로 진행되는 점 네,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무기계약직 전문직 각급 모집 공고로서요, 기술 분야별로 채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계금속, 전기전자, 정보통신, 생명바이오, 화학소재 총 다섯 개 분야고요. 모집 인원은 아래와 같고 해당 업무는 직무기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집 구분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자격 요건이 가장 중요한데요. 일반직 육 급의 경우는 학력과 전공, 성별, 경력 등의 별도의 제한 없이 누구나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장애인 고용 촉진 및 직업재활법에 따른 장애인으로 등록되신 분들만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장애인으로 등록되신 분은 사업행정, 경영행정 A, 경영행정 B 모두 지원이 가능하시고요. 다만 장애인 제한경쟁 분야는 가점이 따로 부여가 되지 않는 점, 사업행정이나 경영행정 A에 지원했을 경우에는 가점을 부여받으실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 우대 가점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자격 요건은 이제 전문직 각급의 경우는 연구개발, 알앤디 또는 지식재산 분야의 전문 인력으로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의 요건을 만족하는 자, 자격이 총 네 가지가 있죠. 뭐 학사, 석사, 박사, 기술사 또는 변리사 기준이 되고요. 그에 따른 경력이 확인하신 후에 지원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제 듣기로 이번 공고부터 많이 달라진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어떤 점이 있을까요?
공고문 삼 번 우대사항 관련인데요. 기존에는 이제 사회 형평적 채용으로 장애인 그리고 취업 지원 대상자에만 가점을 부여했다면 이번에는 가점의 폭이 훨씬 넓어졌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채용 공고문 별첨 삼 우대사항 가산점 부여 기준을 확인을 해 주시면 되시는데요. 취업 지원 대상자 장애인뿐만이 아니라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다문화 가족, 북한 이탈 주민, 경력 단절 여성 또는 비수도권 지역 인재, 그리고 이전 지역, 저희 기관 같은 경우는 대전, 세종, 충남, 충북 지역이 되겠는데요.
음,
이전 지역 지역 인재에도 가점이 부여가 됩니다.
아, 그러면 본인이 우대 가점에 해당하면 어떻게 지원을 하면 될까요?
예를 들어서 대전 지역의 대학교를 졸업하신 분이시라고 하면 입사 지원서 상에 이전 지역 인재 그리고 비수도권 지역 인재 두 가지 모두를 체크를 하시고 기한 내에 제출 증빙 서류를 제출해 주시면은 가점을 인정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본인이 두 개가 해당되는데 하나만 체크하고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
그럴 경우에는 입사 지원서에 체크하신 가점에 대해서만 가점을 인정해 드리고 있고요.
제가 체크를 안 하면 못 받는 거네요. 본인이 우대 사항에 해당이 많이 되면 중복 가점이 해당되나요?
네, 우대 가점은 중복 적용이 가능하고 최대 십 점 이내에서 중복 적용이 가능합니다. 별첨 삼 번의 가산점 부여 기준을 보시면은 전형 단계별로 적용 기준이 조금씩 상이하거든요. 음. 자세한 내용은 별첨 삼을 참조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본인이 해당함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체크를 안 하면 못 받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은 근무 조건에 대해서 말씀 주시겠어요?
근무 조건은 정규직, 일반직 육 급, 저희 직명이 이제 연구원으로 되어 있고요. 근무 기간에 정함이 없고 다만 임용일로부터 사 개월간의 수습 기간을 가집니다. 수습 기간 내에 신규 직원 평가를 통해서 최종 임용 여부가 확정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요거는 무기계약직 또한 동일합니다. 근무지는 대전 본원이 되겠고요. 기본 연봉은 삼천백칠십만 원 수준, 여기에 직무급과 성과 연봉 이런 건 다 별도로 측정이 됩니다.
전문직 가도 비슷하고 연봉이 다르긴 하네요.
전문직 각급 무기계약직 채용 공고의 경우는 채용 직급은 이제 전문직 각급으로 직명은 내부에서 전문위원으로 불리고 있죠. 근무기간에 정함이 없고 사 개월의 수습기간을 거칩니다. 근무지는 대전 본원이시고요. 그리고 기본 연봉은 연간 육천육백이십만 원 수준으로 네, 공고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겠는데 저희 달력을 보시면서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예.
아, 네. 네, 채용 공고를 보시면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공고가 오픈이 됐고요.
이미 시작됐죠?
이제 네, 이미 시작됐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지금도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고 계시고요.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팔일까지 십오 일 공고 접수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칠월 팔일 저희가 오전 열한 시에 접수 마감이니까요. 접수 마감 시간 생각하셔서 입사 지원을 완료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최종 제출을 완료를 해주시고 접수 번호를 부여를 받으셔야 접수가 완료되신 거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접수가 마감이 되면 그 다음 주에 십사일에서 십육일 사이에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하게 되고요. 서류 전형을 진행을 하고 합격자 발표 이후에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대전 지역에서 필기 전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필기 전형을 진행을 하고요. 필기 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증빙 서류를 제출받은 이후에 팔월 육일부터 팔월 팔일까지 삼 일간 면접 전형을 진행 예정입니다. 면접 전형을 진행을 하고 이후 면접 전형 합격자 발표 이후에 최종 임용 예정일은 팔월 이십구일, 팔월의 마지막 날이죠. 임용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응시원서 접수 방법에 대해서
응시원서 접수 방법은 모집 기간 동안 한국특허전략개발원 채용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 지원을 하시면 되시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큐 앤 에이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제출 서류에서 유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요?
입사 지원 시에는 별도로 제출하는 서류가 없으시기 때문에 향후 제출받는 서류와 입사 지원서상의 근무 경력 불일치라던가 허위 기재라던가 뭐 누락이 생기실 경우에는 감점 등 불이익이 있으실 수 있고요. 나아가서는 탈락 사유가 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입사 지원서를 작성하실 때 꼭 증빙 서류를 확인을 하시고 입사 지원서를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전형은 뭐죠?
네, 이번 채용은 총 세 가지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서류 전형, 필기 전형, 면접 전형 세 번의 전형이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서류 전형입니다.
네, 첫 번째 서류 전형이고요. 서류 전형의 대상자는 응시 지원자 모두가 되시겠고요. 전형 개요는 보시는 바와 같이 입사 지원서상에 작성해 주신 내용을 검토하는 단계입니다. 엔씨에스 기반 입사 지원서 직무 능력 소개서를 검정을 하겠고요. 서류 전형에서 중요한 거는 블라인드 위반이라든지 불성실 기재, 공정성 위배 사항이 발견되는 경우 감점 등 불이익이 있으실 수 있으니까요. 요 사항 꼭 유의해 주시고요. 요 내용은 별첨에 블라인드 위배 사항 등 안내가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꼭 한번 필독하시고 입사 지원서를 작성 부탁드립니다. 일반직 육 급의 경우는 가점 포함 팔십 점 이상인 자를 모두 선발하도록 되어 있고요. 전문직 각급의 경우는 전형위원회 종합점수를 산술평균한 점수를 팔십 점 이상, 네, 가점 포함인 자 중에서 고득점 순으로 모집 분야별 네, 채용 인원 예정의 십 배수 이내를 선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은 필기 전형입니다.
서류 전형의 합격자분들은 이제 필기 전형을 진행을 하시게 될 텐데요. 필기 전형은 크게 인성검사 그리고 엔씨에스, 기초능력평가 이렇게 두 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무기계약직, 전문직 각급 지원자님의 경우에는 인성검사만 실시를 하고요. 일반직 육 급 지원자분께서는 인성검사 그리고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평가 총 오십 문항 육십 분 실시가 되고요. 기초능력평가는 의사소통 능력, 자원관리 능력, 문제 해결 능력, 조직 이해 능력, 수리 능력 이렇게 각 분야에서 열 문제씩 출제가 됩니다.
네, 합격 기준에 대해서.
네, 합격 기준은 인성검사는 적부 판단으로 진행이 되고요.
예.
기준 충족 시 합격이 되고, 이 기준은 합격자 발표 시 게시판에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엔씨에스 직업기초능력평가는 필기시험 종합점수의 고득점 순으로 모집 분야별 채용 인원의 십 배수 이내로 선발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동점자가 발생할 경우 동점자 모두를 합격 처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가 필기 전형과 면접 전형에서는 장애인 등 편의 제공을 실시하고 있어서요. 도움이 필요하신 분께서는 공고문을 참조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면접 전형입니다.
면접 전형은 전형 대상, 이제 필기 전형 합격자 중 자격 요건을 충족하는 자로서 필기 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증빙 서류를 제출받고 있는데요. 증빙 서류에서 결격 사유가 없으신 경우 면접 전형의 대상이 되십니다. 면접 방법은 일반직 육 급과 전문직 각급 면접 방법이 조금 상이한데요. 해당 내용을 보시면 일반직 육 급 지원자분들의 경우는 다대일 면접으로 개별 피티 발표와 이제 직무 역량 등 종합평가를 위한 질의응답으로 면접이 진행이 되고요. 총 이십 분 이내 발표 오 분, 질의응답 십오 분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발표 주제는 당일날 현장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발표 주제를 현장에서 확인하신 이후에 소정의 준비 시간을 드릴 거예요. 원페이지 한글 문서를 작성하신 이후에 작성하신 내용을 가지고 발표를 진행하시게 되십니다.
이 내용은 저희 얼마 전에 신입사원들 인터뷰했던 영상이 있는데 그 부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아, 네.
네.
전문직 각급의 경우는 발표 자료를 미리 제출을 받고 있습니다. 필기 전형 합격자에 한해서 발표 자료를 사전에 제출받아 면접 전형 장소에서 발표를 진행하시게 되시고요. 면접 시간은 총 이십 분 내외, 발표 팔 분, 질의응답 십오 분, 네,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발표 자료 제출 기간은 팔월 사일 월요일 오후 두 시까지입니다. 시간 엄수 부탁드리고요. 발표 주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가상의 기업, 연구기관, 기술에 대한 아이피 알앤디 전략 수립에 관한 것입니다. 면접 전형에서 위원별 종합점수를 산술 평균한 점수가 팔십 점 이상, 네, 가점 포함인자 중에서 고득점 순으로 모집 예정 인원의 일 배수를 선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희 기관은 예비합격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최종 합격자의 입사 포기, 중도 퇴사, 결격 사유가 확인되는 경우에 예비 합격자 대체 기한은 육 개월 이내로 두고 있고요. 최종 합격자 발표 시에 예비 순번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다음은 기타 사항이고요. 저희 기관도 다른 공공기관과 마찬가지로 정년을 만 육십 세로 두고 있고요. 만 육십 세에 도달하지 않으신 분들은 모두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입사를 하신 이후에 만 육십 세가 도래하신 경우에는 정년 도래 날짜의 반기 기준으로 네, 당연 퇴직이 되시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은 블라인드 위반 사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희 입사 지원서를 작성을 하실 때 앞단에 기본 정보를 입력을 하시게 되어 있고, 경력사항이라든지 자격사항, 그리고 이제 뒷부분에 직무능력 소개서를 작성하시게 되어 있는데요. 앞단에 작성하시는 내용과 뒷단에 작성하시는 모든 내용이 이 블라인드 위배 사항이 적용이 되니까요. 앞단이나 뒷단의 내용을 작성을 하실 때 이 사항을 꼭 유의하셔서 작성을 하셔야 되십니다. 예를 들어 경력 단절 여성의 가점을 받으신다고 체크를 하신 경우에 우대 가점에 대한 내용은 전형위원에게 제공되는 정보는 아니니까요. 그 내용은 작성을 하셔도 무방하시고요. 다만 입사 지원서 내에 직무능력 소개서나 이런 정성적인 내용을 작성을 하실 때 경력 단절 여성으로서 극복했던 내용이라던가 직무를 하셨던 경험을 작성을 하시는 경우에는 블라인드 위배로 감점 등 불이익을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음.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반직 육 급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이 학력사항을 조심을 하셔야 되실 텐데요. 일단은 자격 요건이 학력이나 전공 등의 별도 제한이 없다 보니까 학력을 뭐 대학원 졸업 후, 석사, 박사 취득 후 이런 내용을 작성하시게 되시면은 이 부분 또한 블라인드 위반으로 네, 감점이 되실 수 있으시고요. 다만 전문직 각급의 경우에는 자격 기준 자체가 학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문직 각급의 경우는 네, 학력에 대한 내용을 블라인드로 보고 있지 않습니다. 블라인드 위반뿐만이 아니라 불성실 기재, 공정성 저해, 이제 뭐 특정 문자를 계속 반복하신다거나 아니면은 타 기관에 제출할 용도로 작성하셨던 내용을 저희 기관에 그대로 제출을 하신다거나 하시는 경우에는 불성실 기재로 네, 탈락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또한 직무 능력 소개서 상에 본인의 이름을 포함한 뭐 가족의 성명 등을 기재하시는 경우에는 공정성 저해로 불이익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가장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네.
본인이 이전 지역 인재에 해당하는지 비수도권 지역 인재에 해당하는지 그 판단 기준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공고문의 별첨 사 번을 보시면 비수도권 지역 인재와 이전 지역 지역 인재의 정의 및 예시가 들어가 있기는 한데요. 이것도 헷갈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보시는 이전 지역 인재와 비수도권 지역 인재 기준 안내 오엑스에 따라서 판단을 일 차적으로 하시고요. 그래도 헷갈리신다 하시는 분은 채용 게시판에 많은 문의를 주시면 정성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인 건가요?
네, 일단은요.
네. 네, 오늘 뭐 말씀 다 하신 거죠?
네, 일단 말씀은 다 했는데 <laughs> 안 되면 내일 다시 찍죠.
네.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그 채용 담당 직원이 말씀해 주신 내용 잘 참고하셔서 모든 지원자분들의 행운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